파리와의 동거. 시는 노래이고 노래는 곧 눈물이란다. 기뻐 울고 슬퍼 울고 아파 울고 쓰려서 우는 파리가 시인이란다. 온몸으로 운단다. 아뿔싸 우리 파리가 소주잔에 빠져있네. 아직 죽지 않고 파리 살려 소리도 없네. 파르르 예쁜 파문만 소주잔에 일고 있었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손가락을 집어넣고 푹 젖은 파리 녀석을 잔 밖으로 건져 올렸네. 전신에 술냄새 풍기며 비틀비틀 거리는 파리. 파리 목숨 걱정 말고 사람 목숨 걱정하라. 술타령 낭만타령 신세타령 좀 그만하고 막 가는 세상을 향해 더욱 크게 울라던 파리. 그날로 35년 술 담배를 딱 끊었다. 처량한 내 몰골이 그때서야 눈에 들고 까만 점 파리 목숨이 사람보다 더 컸다. 절뚝이 날개 한 쌍을 나에게 주고 간 파리. 밥보다도 친구보다 책보다도 더 고마운 파리. 한여름 동거를 끝내고 머리맡을 떠났다. 파리는 차츰 힘겨운 목소리로 그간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아득한 사선을 넘고 넘어 악착같이 금왕리 집까지 찾아온 이유가 오로지 내가 울던 파리 그 노래를 끝까지 듣기 위함이었다는 말에 나는 경악했습니다. 결국 나는 서슴없이 원로 가수 윤일로 선생의 히트곡인 그 노래를 불렀습니다.
파리의 지붕 밑에 거닐던 그대여, 지금 어디에 사라졌나 사랑의 마돈나여. 내가 울던 파리, 내가 울던 파리, 눈물의 추억만 남아 또다시 울던 파리. 프랑스 파리를 그냥 파리로 발음하면서 열심히 파리의 비율을 맞추어 줬습니다. 내 노래를 들으며 눈물 글썽이던 파리는 노래를 마치자 천천히 내 어깨 위로 날아와 앉고는, 아저씨, 당신은 시인이 아니고 가수였구먼. 그때서야 나도 솔직하게 인간 사회에선 파리 목숨 정도는 목숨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파리는 그걸 내가 왜 모르겠소. 헌데 요즘 텔레비전을 보면 사람들 목숨도 파리 목숨이나 별 다름이 없던 것 같던데요. 했습니다. 그 말에 나의 고개가 힘없이 꺾이고 말았습니다. 죽어서야 찾아온 파리 목숨 만난 평화. 그 슬픈 평화가 메모지에 가볍게 놓여 있습니다. 나는 메모지를 들고 한참 동안 파리의 시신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몸을 반쯤 돌려 후 하고 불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통에서 아득하게 파리 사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대한민국 광복 60주년을 맞는 아침의 일이었습니다. 오늘은 2004년에 썼던 우화 파리와의 외출의 끝부분을 옮기면서 시작노트에 대신하였습니다.